안녕하세요, 오리가노길입니다. 오늘 영상도 4천대 랭크게임 영상 첫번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귀여운 오빠,
이번 직업은 마담이고요.
차 한잔 하고 갈래요?
일단 기지하러 나갈게요. 웬만해서는 5도권을 잡기가 힘든데 최대한 5도권을 휘어잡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격 나이스. 오, 이거 이거 성직자가 있어가지고 이거 애매한데 이러면.
오늘 밤
이거 그냥 마담인 거 들켰는데, 마담인 거 들켰네. 이거 이러면 사투나 하나 해놓을 걸 그랬나? 야, 애들 판 읽는 게 낮과는 다르긴 하네. 이거 킬만 내면 되죠 이거. 마담인 건 들켰지만 이거 첫날에 성직자 유혹 안 하면 확패판이라서 이픽이 독재정치했다가 7일 할 가능성이 없거든요 전혀. 이거 확패인데 이러면 제가 도주면 모르는데 확성기라서 일단 첫 판은 질 것 같고요.
오늘 밤 손님.
아, 이거 그냥 7 유혹할걸.
아니, 이런 식의 관심 말고. 진정한 미인은 어렵다니.
아,
죽어서도 인기 때문에 피곤하다니까.
2가 살아나면 이거 확패라서 제가 얘를 2 살리면 확패거든요, 이거. 에? 자살했다고 이거? 아니 왜 자살한 거지 이거? 일단 첫 판 끝났고요. 두 번째 판 넘어갈게요 이거. 두 번째 판 매칭 잡혔고요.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내가 아니었으면
마피아네요. 등살 나가죠 이러면.
죽을 목숨 초대해주지.
팀경카 갈 테니까. 자, 이러면 웬만히 자 됐죠? 7 성직 나왔고 이거 퍼보조만 아니면 웬만해서 이기거든요. 아, 이거 8픽이 유폭, 아, 건달났구나. 아, 이거 이 픽 말실수가 너무 좋은데.
아, 58픽 테러 대립했다가, 아, 이거 1픽. 야,
그냥 쏘아버리고 싶군.
야, 1픽이 못해가지고 이번 판은 확실하게 이기네요. 아, 이거 킬만 내면 끝나거든요.
너를 초대해주지.
이 픽이 자일할 것 같진 않거든요. 야, 이거.
그냥 쏘아버리고 싶군.
야, 학생이죠 이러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무도 못하는데 이거 얘네 다 예언자네요. 와, 이거 퍼블 예언자에다가 총 기가 막히게 딱 잘 쏴버리네 이거. 자, 그럼 바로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 뿌숑빠숑. 게임 잡히는 막간 타임을 이용해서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첫 번째 판에서 6픽이 자살이 아니라 그대로 3을 쐈어야 됐어요. 왜냐면 제가 7, 6시 3, 4, 6, 7 지정일 가고 조밤 나면서 하루도 조밤 그러면서 성직자가 부활하면 시민팀이 4명이고 마피아 혼자잖아요 6픽. 그러면 무조건 확패판이 되거든요. 6, 4, 6 중 아무나 가도. 그래서 제가 의사를 유혹하고 지정일 한 명 쏘고 어필전이라도 가라고 의사 중에 한 명 유혹한 건데 그걸 안 받아줘가지고. 야, 호리작? 3픽 건달했다 1픽 군인 8픽 여골작 여호리작 특직 이러면서 시민티를 먹어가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판 이끌고 싶은데 정치했다가 3픽 건달 비교 폭테러 나왔나? 성직자 확성 성직으로 그렇게 했더라.
6픽 마피아 같은데 이거. 이러면서 일단 시선을 끌어야 돼요. 오케이, 1. 야, 이거 1픽 갑자기 자존심 있어지는데? 8픽 확성마담 같은데 이거. 나이스. 맞네 역시. 아, 이거 1픽 시민 같은데.
3픽 협 없고요. 협 없어요. 아, 근데 이거 마지막 판은 추리미스인데도 아쉽게 추리가 완벽하지 않았던 거네요. 아깝다 이거. 아, 예언자 승리. 마지막 판엔 예언자 승리로 끝내게 되었습니다. 첫날 추리는 거의 완벽했으나 오도권을 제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은 안 누르셔도 됩니다. MVP 3개 딱 바뀌었고요. 완벽하네 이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